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는 비더스탄테에서 클레어 역할을 맡았던 주홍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뭐 원래는 마지막 공연이었죠. 근데 뭐, 뭐 사정이 생겨서 뭐 뒤에 이쪽을 연장이 되긴 했지만 오늘 총 마지막 공연 오늘 인사를 시간을 갖는 게 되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정말 행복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laughs> 또 이렇게 마지막 공연을 저희도 어, 어쩌다가 이렇게 반이 아니었는지 모르, 모르겠지만, 이반 친구들과 함께 막공을 하기 위해서 또나름대로 어, 뿌듯하고 뭐, 따뜻한 감정도 생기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애들이 지금 뭐 이쁘게 어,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제가 먼저 얘기를 좀 어, 소감을 먼저 말씀드릴까 합니다. 네. 어, 처음에 대본을 읽고, 어, 실제로 이런 사람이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료를 굉장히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옆에, 어, 이틀널 옆에 좀안 좋은 사람이 있었는데 그분을 많이 보면서 영상을 읽거나 이런 거 많이 찾아보면서 감안을 했던 것 같고, 어, 어, 공연하면서 굉장히 습쓸 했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많은 곡들이 있는데 어, 제 노래만 박수가 안 나와서 <laughs> 굉장히 슬하게 의자랑 책상을 치웠던 기억이 나네요 어, 앞으로 어, 4회 정도의 공연이 남았는데서는 어, 나머지 네, 형훈 형도 있고 아 형훈이 형이네 형훈이와 승현이 형이 공연할 때 어, 나에게도 뭐, 박수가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마음은 좋지 않더라도 이렇게 좀 쳐주시면 굉장히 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학생들 준비되셨나요? 네. 네, 그러면, 선, 학생들 같이 모셔볼까요? 네, 나와주세요. 네, 저희 제자들입니다. 네, 아주 잘 크고 있고요. 네, 앞으로도 지켜봐야 할것 같고, 어, 끝에부터 역할과 자기, 어, 이름을 소개해 주시겠어요? 레고라스 볼커 역할을 맡은 안지원입니다. 네, 아벨루파 역의 김버다입니다. 트레디칼 역할의 김기란입니다. 네, 하연학습만 역할의 김방원입니다. 제스퍼블러 역의 한정훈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 제스퍼, 어, 렇게 순서대로 해갖고 어, 막공은 아니지만 긴 시간 공연 한 소감에 대해서 짧게 짧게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게 데뷔 작품인데 너무 좋은 배우과 너무 좋은 동료들과 스태프들과 정말 어, 잊지 못할 너무 큰 행운을 올해 받은 것 같습니다. 어, 부족한 점이 너무 많고. 되게 잘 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었는데 그런 마음들을 되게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저를 기댈 수 있게 저희 반 그리고 나머지 동료 배우분들이 굉장히 잘 대해주셔서 이렇게 막국까지 연장이 남아있으나 네, 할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뭔가 졸업하는 것 같은데. 너그러이 봐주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방원입니다. 어, 그냥 딱 떠오른 게 올해 되게 일찍부터 만나서 어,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고. 와, 연습 전에 또 만나서 친신구 같이 훈련하고 그때 되게 어색하게 만났던 것 같은데 갑자기 이렇게 또 친해지고. 음! <laughs> 근데 네, 제가 제 직업이 이 공연을 하는 건데 저한테 이게 일인데 되게 이 일을. <웃음> <웃음> 뭔 그렇게 약하게 가르쳤어 <laughs> <laughs> 아, 아 잠깐만 아 이거, 이거 라도들어가 아, 제가 그러니까 이 일을 너무 아, 사랑할 수 있게 더 도와줬고 어 진짜 감사합니다 그냥 공연장이랑 연습실 가는 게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이 추억 잘 간직하겠고요. 너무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네, 진짜로 이 행복한 추억들, 여러분들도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함께 이 추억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꼭 전해드리고 싶었고, 이렇게 달아치는 마지막인 것 같아서, 또 뭔가, 아까 뭐, 승내형칠순전 씨? 까지 <laughs> 우리 함께하기로 해가지고, 그때까지, 팔 8, 10, 건강하게 살아야 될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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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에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 이담입니다. 어, 어, 저도 이번에, 저희끼리 음, 이런 얘기를 가끔 해요. 네. 저희도 처음 느낀 사람도 오래만 느낀 사람도 있지만, 올해 한, 뭐, 이렇게 일 중에 가장 잘한 일은 리더 스타트라는 작품을 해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는 거, 좋은 기작자들을 만나고, 좋은 감독님들도 만나는 게, 올해 가장 큰 선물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나서도 이렇게 막음까지 다들 다치지 않고 해서 너무 다행이고, 고맙고, 어, 또 너무 또 좋아해서 되게 좋고, 네, 그리고 끝까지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아까 방어 배우님이 눈물을 보여줬을 때 제가 무슨 게 다른 이유가 아니고 오늘 공연 전에 무대 인사 때 누가 누가 온게고막도아니고 누가 그냥 본인이 그렇게 호언장담하시면서 매기 했었거든요. <목소리도> 가장 가장 큰 소리 치셨던 분이 누구를 아, 보지고 펜싱 배웠던 시간까지 치면 거의, 거의 한 해를 같이 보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그, 공식적으로 연습 오프인 날, 배우 끼리 나와가지고, 쉬는 연습에 자주 자중... 막 즐겁게 연습했던 것도 저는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쉬는 날이 없었다 이런 걸 보관한다는 게 되고요. 그 정도로 저희가 제품을 사랑하고, 거기에 진심으로 에너지를 많이 쏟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감사하게도 그런 진심이 담긴 에너지가 뭐, 작품과 결국 고객분들께도 전해진 것 같아서 진심으로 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프로스칸트 사랑해줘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웃음> 어, <웃음> 저도 처음에, 아니 연습실에서 이거 연습하면서 그때 당시에 미디프라에 공연하고 있었을 때였는데 대기실에서 대기실에서 이거 진짜 할수 있을까? 진짜 걱정 많이 했었거든요. 워낙 할게많아 가지고 펜싱 몇 갠가 체크해보고 그 펜싱 다 외우고 이랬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 첫공 올릴 때다 같이 모여서 나 음, 모여서 기도하면서 항상 했던 말이 우리 다치지 말자. 그 말을 했었는데, 크게 붙은 사람 없이 지금까지 오셨는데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너무, 우리 항상, 우리 항상, 우리 공연이 잘온 방향으로 갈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스태프분들, 그리고 미스틱 컬처 너무 잘해줬어요. 그러니까디저시컨트 <laughs> <laughs> 너무 좋잖아요. 언젠가 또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뭐, 올때까지 항상. 기다려주시고, 많이 응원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아까, 방원이랑 정훈이 형이 하는 말을 들으면서 생각했었는데, 사실, 무슨 말을 할까 생각을 안 하고 왔었는데, 사실, 었는데 지금 제가 겪은 일들이 많았었어요. 많은 것들을 읽기도 했고. 근데, 이렇다는 생각을 많이 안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생각을 왜 많이 안 했었냐 하면, 이 기노시타트 팀이 있어서 제가 그 군대를 많이 못믿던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공연장 이렇게 가득 배워주시는 감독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어요. 그래서, 이런 스타트가 저도 이번 연도에 가장 잘한 일이 아닌가. 그래서, 또 언젠가 그도스턴트 정말 만날 수 있으면 좋다 이런 마음 많이 드네요. 연단까지 많이 응원해주시고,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뭐, 다섯 학생들의 감동적인 소감 들여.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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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아까 소감을 하다가 마무한 이유는 다 듣고 이제 제가 좀 마무리 멘트를 좀 해볼까 해서고 중간에 끊고 그 학생들의 소감을 들어보았습니다. 어, 저희 비더슈탄트가 제가 어, 들은 정보에한 2017년부터 2017, 2017년부터 꽤 오랜 시간 준비 과정을 겪고 그리고 이번에 무대에 오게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래서 6년 만에 공연이 올라왔는데, 지금 뭐, 한참 힘든 시기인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응원해주시고, 공유해주시고, 공유해주셔서, 이렇게 어, 많은 회차의 공연, 긴 시간에, 어, 안전하게, 건강하게 잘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어, 마무리, 인사니까, 뭐, 특별히 감사 인사를 좀 전하고자 합니다. 제작자의 미스티컬처에 굉장히 감사를 드리고, 창작진 여러분도 굉장히 또 감사를 드립니다. 뭐, 크리에이티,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저희를 공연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현장 스태프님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가 2주 동안 연장을 하죠. 네, 남은 2주 동안도 많이 사랑 부탁드리고, 여러분이 계속, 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 SNS라는 좋은 도구가 있잖아요. 도구를 이용해서 <laughs> 계속 보고 싶다, 언제 올라오냐, 꼭, 꼭, <laughs> 안에서, 또 버튼을 누 계속 글을 써주시면, 네, 배터리만 나가는 거니까요. 좀금만 도와주시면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더큰 무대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약을 한번 해봅니다. 어, 뭐 사진 촬영 시간이 따로 있으면 좋겠죠? 네. 네, 별로 없네요. 자, 들어가시죠. <laughs> <laughs> 아, 네, 그러면 사진 촬영 시간을 어, 단체로 한번 뭐, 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단체? 아, 형이랑 합의가 안 돼. 이제. 아, 아니 형, 그냥, 무난하게 저희, 저희 믿으시죠? 약간, 담격 테스트는 아니고. <laughs> 근데 우리가 안 해봐가지고. 그, 그 정면 보고 이렇게 하 사야 요 그냥, 어? 이렇게 정면 보고 이렇게. <laughs> <오니까? 웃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안전하게 할게 아니라. <laughs> 어, 여기서. 네. 어, 지환이나 하는 건가요? 어, 지환이가 여기 잠깐 여기 어. 해보자 어? 네, 어, <laughs> 아니, 아니 응. 여기 서 처음으로 실험하는 거형 우리 믿어요 잠깐만 봐깐만나 어디가 잠깐만 하나 둘셋 이게 뭐야? 어 됐어 야 이제 여기서 왼쪽하고 가자왼쪽 아니 이게 무슨 오른쪽오른쪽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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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신나는거 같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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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웃으게요 음, 아, 자, 웃으실게요. 자, 웃실게요 꼬리 형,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사자자 거기 <laughs> 다리좀펴줘 네, 뭐, 형. 느낌이 뭐, 좋지 않아. 아, <laughs> 된것 같습니다. 어? 아 네. 어, 어, 네. 어, <laughs> 어 이런 걸 <laughs> 하게 될 거라는 상상도 <웃음> 못 했는데 <laughs> <못 웃음> 네. 어, 그러면 조금 정상적인 자세로 체력자세로 해서. 네. 어, 가운데 한번 보시고요. 뭐, 경례할까요, 완전? 아이 어, 작품에서 경례는 좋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경례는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체력 <laughs> 자세 하던가, 아니면 구일할까요? 입안에, 입안에 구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자, 좌측 볼게요. 좌측 볼게요. 네, 다 같이 전체 손을 들어볼까요? 네. 많이 와주셔서 사랑하고 감사하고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네, 네, 감사드리고 네, 아까 제가 장난삼아 던졌던 말 장난 아니니까 진짜 많이 써주시고 그러면은 좋은 빠른 시간 내에 여러분을 꼭 찾아뵐 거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어, 너무 남은 시간 네, 뭐 일요일이죠 네, 저희는 이제 또 내일 준비하러 가야 되죠 네, 내일 월요일입니다 각자 네, 마찬가지에서 최선을 다하시고 저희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뭐, 어, 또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아니, 요 없습니다. 그럼 다 같이 비전시 선수 화이팅하고 들어갈까요? 오케이. 네. 네, 다 같이 비전시 선수 화이팅 할게요. 자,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비더시 선수! 화이팅! 화이팅!